네, 안녕하세요. 앤드류입니다. 자, 유엑스링크 조만간 급등할 차트를 만들어 놨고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유엑스링크가 단기적으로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사실 단기 전망보다는 중장기적인 전망을 저는 좀 더 좋게 보고 있는데요. 그렇게 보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자, 첫 번째로 제가 알트코인 차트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요, 이 상장 직후의 거래량과 패턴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이렇게 알트코인 차트 분석을 할 때 상장 직후의 거래량과 패턴을 보고 세력 매집 종목인 걸 확인을 하고 최근에 크로노스 그리고 퍼치펭귄, 매직에덴까지 각각 삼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냈었습니다. 자, 그리고 모든 알트코인들을 이렇게 상승하기 전에 잡아서 제가 상승할 걸 예측을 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저는 지금 자리가 가장 좋은 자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 유엑스링크는 상장 직후에 시가를 이백 원대 시작을 해서 고가 오백 원을 찍고요. 종가 마감을 round figure 가격인 삼백 원대에 정직하게 해줬죠. 그리고 거래량 없는 하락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 파동이 계속해서 나와줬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분석해야 될 건 세력들이 다 털고 나가지 않았다라고 가정했을 때 세력들의 평단가가 어딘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 제가 이렇게 닿았, 자, 제가 이렇게 닿았을 때 반등이 나왔던 구간을 선으로 한번 그어보면요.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발견이 되는데요. 바로 세력들이 의도적인 매물대를 급락을 만들어서 개인들의 물량을 빼앗았고 다시 한번 매물대 확인을 해줬던 자리가 발견이 되죠. 자, 그러면서 지금 보시는 일봉상 주황색깔 육십 일선과 파란색깔 백이십 일선이 아직까지는 하방으로 돌아 있는데요. 자, 그 뜻은 육십 일 동안 거래한 사람들 그리고 백이십 일 동안 거래한 사람들의 평단가가 아직까지는 본전 혹은 손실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즉 매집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거죠. 자, 트레이딩엔 두 종류가 있는데요. 바로 확인하고 들어가는 확인 매매가 있고 예상해서 들어가는 예상 매매가 있는데 현재 자리는 소액만 들어갈 수 있는 예상 매매를 해야 되는 자리입니다. 자, 지금 캔들이 계속 장기 이동 평균선에 붙어서 이 매물대 해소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들어와 있는 건 확실하기 때문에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는데요. 지금 모든 돈을 투여할 수는 없고 일단은 일 차 매수 진입 이후에 지금 보이시는 이 장기 이동 평균선들이 평평해질 때 그리고 상방으로 돌아나갈 때 불타기를 해야 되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는요. 육십 일 동안 백이십 일 동안 거래한 평단가의 주체들은 당연히 세력일 수밖에 없겠죠. 이 세력들의 평단가가 수익으로 돌아나갈 때가 바로 세력들이 이제부터 수익 실현을 하기 위해서, 즉 개미들에게 물량을 떠넘기기 위해서 파동을 만들어내기 시작하기 때문인데요. 우리가 모든 걸 예측할 수는 없기 때문에 지금이 일 차 매수 적정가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세력들이 이렇게 오랫동안 매집한 종목들 중에서 제가 크로노스나 퍼치펭귄 각각 삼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보여줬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유엑스링크도 최소 저는 목표가가 팔백 원에서 천 원대까지가 일 차 목표가라고 보고 있고요. 제가 저희 앤드류 관점방에 이렇게 세력 매집 종목을 찾는 방법 그리고 차트 분석법을 자세하게 올려뒀고요. 이 유엑스링크의 최종 목표가까지 올려뒀으니까 혹시나 오늘 영상에서 이 유엑스링크를 신규 매수 고려하고 계신 분들 혹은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꼭 들어오셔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앤드류 관점방은 구독자분들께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들어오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기 보이시는 더보기란 누르시면 여기 입장 링크가 나오고요. 그리고 고정 댓글에도 여기 링크가 달려 있으니까요. 클릭해주시고 앤드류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가 나오면요. 하단으로 내려가셔서 전화번호만 적어주시고 앤드류 관전방 입장 체크하시고 완료까지 눌러주시면 저희 앤드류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입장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솔라나 코인으로 천 퍼센트 수익을 낸 저희 자동매매 프로그램 또 소개를 드려야겠죠. 저희 구독자분들 열 분에게만 제공을 해드릴 거고 이 솔라나 코인 전용으로 자동 매매를 해서 지금 천 퍼센트의 수익이 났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천만 원 넣어놨으면 지금 일억의 수익이 난 거고요. 이 최대 자본 감소는 손실률이 아니라 내 계좌의 최고점 대비해서 최저점의 변동폭을 나타낸 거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고요. 총 열다섯 번의 거래를 해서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저희 트레이더들이 사용하는 열세 가지의 지표를 복합적으로 사용을 해서 저점에 잡아서 고점에 익절하는 그런 로직으로 만들었고요. 익절하는 그런 로직으로 만들었고요. 매수와 익절, 손절 이렇게 차트에 다 표시가 되는데 리스크 관리부터 이익 극대화까지 전부 다 자동으로 진행이 되게 해놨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대부분이 본업이 있으신데 코인에만 이십사 시간 차트를 보면서 매달릴 수가 없기 때문에 매수 자리를 잘 잡더라도 익절과 손절을 잘 못해서 낭패를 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딱 열 분에게만 제공해드리니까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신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 하단에 거래 목록을 누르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이렇게 수익과 손실을 투명하게 볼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손실은 짧게 끊고 익절을 굉장히 크게 하도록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이십만 불 전후로 손실을 끊고요. 이백팔십만 불 그리고 천이백만 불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게 되는 거죠. 며칠 몇 시에 들어가서 언제 나온지까지 나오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잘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 신청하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먼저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와 구독 잊지 않고 눌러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를 누르시고 이렇게 앤드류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가 나오게 되고요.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앤드류 자동매매 프로그램이 나와 있습니다. 전화번호만 적어주시고요. 알파벳 무료 체험 체크해 주시고 완료 눌러주시면 저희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